방탄소년단 BTS 멤버들이 백악관에서 기자 브리핑을 하고 있다. 다음은 각자가 한 말입니다. RM, 안녕하세요. 우리는 방탄소년단입니다. 오늘 백악관에 초청되어 아시아의 증오범죄, 아시아의 포용 및 다양성과 관련된 중요한 문제를 논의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이홉, 전 세계의 다양한 민족, 문화, 언어를 가진 아미들이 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진, 오늘은 AANHPI, 아시아계 미국인 및 하와이 원주민 및 태평양 섬 주민 유산의 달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는 AANHPI 커뮤니티와 함께 듣고 축하하기 위해 백악관에 합류했습니다. 지민, 우리는 최근 아시아계 미국인에 대한 증오 범죄를 포함하여 증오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 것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며 이를 중단하고 이 대의를 위해 다시 한번 지지를 표명하고자 합니다. 종국, 우리는 여전히 한국 아티스트들이 만든 음악이 언어와 문화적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우리는 음악이 모든 사람을 훌륭하게 하나로 만든다고 믿습니다. 슈가, 다르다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평등은 우리가 모든 차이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6. 사람마다 사연이 다릅니다. 오늘이 모든 사람을 소중한 개인으로 존중하고 이해하는 또 다른 한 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RM은 모두의 연설을 요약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상기시킨다 며 중요한 대의 명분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준 조 바이든 대통령과 백악관에 감사 인사를 전했다.